세상을 넘어 먼 곳에 가도 <coughs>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 23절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소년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내 아들 다윗을 내게 모셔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 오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일으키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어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기도의 일꾼으로 부르신 귀한 영혼들이 주 앞에 왔습니다. 아버지, 귀한 새벽에 미끄러움에도 불구하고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귀한 믿음 주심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귀한 새벽에도 주의 말씀으로 아버지 가득 채워주셔서 아버지 저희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늘 생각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참된 기쁨이 넘치는 귀한 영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종일 우리 앞에 태산 같은 것이 있을지라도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때 모든 문제를 해결되는 귀한 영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또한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귀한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이 나의 삶 속에도 그대로 전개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자녀들과 삶의 모든 터전을 주님 지켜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새벽종을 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늘 제 입술에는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는 분이 누구냐 그러면 저는 저희 아버지를 꼽습니다. 아무튼 저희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새벽종을 치시고 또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마당에 하얀 비행기가 왔는데 하얀 옷을 입은 세 사람이 나를 데리러 왔다. 그러시면서 이제 평안하게 제 무릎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새벽 기도를 다녀오시면 새벽마다 찬송을 부르십니다. 그날 아마 찬송을 아마 교회에서 했던 찬송 같은데 그 찬송을 꼭 부르시고 또 그날 본문의 말씀을 또 한 번 읽으시고 그러시고는 이제 자녀들의 이름을 다 부르시면서 그렇게 늘 새벽마다 기도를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7남매의 막내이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 늘 그런 기도를 들으면서 그렇게 자랐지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들 함께 찬송을 보는 찬송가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이 찬송을 늘, 우리 아버지가 뭐 찬송을 굉장히 잘하신 건 아니지만은 늘 그런 찬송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 445장을 부를 때마다 아버지 생각이 나긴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사울 왕에게 악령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을 번뇌케 했다 이렇게 14절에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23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악령이 사울에게서 떠나게 되는 그런 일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런데 이 악령으로부터 사울이 자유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바로 오늘 사울이 악령으로부터 떠나게 된 이유는 다윗이 수금을 탄 그런 음악, 말하자면 찬송 때문에 그의 악령이, 사울의 악령이 떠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이 사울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게 되지요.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이제 그 사울에게 악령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그의 인생이 번뇌케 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신하들이 얘기하죠. 왕이요, 수금을 잘 타는 그런 사람을 구해서 악신을 이를 때마다 수금을 타게 해서 그 악신을, 악령을 물려치시죠. 이렇게 그런 왕이 나아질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금을 잘 타는 다윗을 사울왕 곁에 붙여놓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악령이 임할 때마다 이 사울이 다윗이 수금을 탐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상쾌해졌다. 예, 오늘 말씀 보시기에는 그 악령이 사울에게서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23절에 탄즉 사울이 상쾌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답답한 일이 생기고 때로는 우리에게 괴로운 일이 있을 때에 찬양을 듣고 또는 찬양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그 악한 영을 다 물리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참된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는 그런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렇게 찬양을 하게 되면 마음이 정말 신비스럽게 평안이 찾아오게 될 뿐만 아니라 찬양을 하게 되면 그 찬양에는 하나님의 영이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던 그런 여러 가지 심란하게 했던 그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찬양은 하나님 나라의 삶 자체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험한 삶 같은 것들이 얼마나 우리 앞을 가로막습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바로 찬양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되고 또 우리가 찬양을 듣고 우리 입술에서 늘 찬양이 넘치게 되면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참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한 어떤 젊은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이 시골에서 이제 자랐을 때에 어머니가 늘 찬송을 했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도 찬송을 하고 빨래를 할 때도 찬송을 하고 늘 찬송가를 부르는 그 찬송을 들으면서 이 청년이 어렸을 때부터 자라났는데 이제 그 어머니의 찬송 소리 점점 점점 줄어들더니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젊은 나이에. 그래서 이 청년이 어렸을 때 어머니, 새어머니가 돌아왔는데 도대체 그 어머니하고 같이 있을 수가 없어서 가출을 하게 됩니다. 도시에 들어가서 이제 허랑방탕하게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는 너무너무 이제 그 도시로 나간 그 아이도 병이 들어가지고 죽을 때가 거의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에 그 지역에 살고 있는 한 전도사님이 찾아오셔가지고 권면하죠. 예수 믿고 정말 병을 치유받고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도대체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자 이 전도사님이 하도 이 청년이 병이 들어서 죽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미동도 없자 창문을 쳐다보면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 찬송이 뭐냐? 바로 옛날에 자기가 어렸을 때에 어머니가 계속해서 빨래를 하면서 밥을 하면서 그냥 자기를 안아주면서 업어주면서 불렀던 그 찬송을 그 전도사님이 창문을 쳐다보면서 이 찬송을 할 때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잃어버렸던 그 어머니의 그 찬송 소리에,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았구나. 그러면서 그 전도사님의 찬송 소리에 그 아들이 다시 예수를 영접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는 그런 청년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여러 가지 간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찬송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찬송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면서, 아니 우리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찬양의 능력을 꼭 체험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처음들이 찬양할 때에 우리 마음을 번뇌케 하는, 힘들게 하는 그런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찬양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우리가 참 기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입술에서 하나님의 찬양이 끊이지 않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